사월 십일의 일정입니다.
오늘 행사는 비상국민회의 공동대표이신 고영주 변호사께서 개회사를 하시고 정광직 전군 구국동지회 회장, 이석복 대한민국 수호장성단 모임 운영위원장, 신철식 이승만 기념사업회 회장, 이은재 자유한국당 서울시당 위원장께서 대회사를 해주시고요. 김용옥의 사실 왜곡에 대한 비판은 이영훈 이승만 학당 교장님이 하십니다. 규탄사는 성창경 케이비에스 공영노조 위원장, 이언주 국회의원, 강연재 변호사, 안정권 지제트에스에스 대표, 김정식 전대협 대변인, 김상진 자유연대 사무총장, 이유진 재미동포가 하십니다. 자유우파 시민단체연대 규탄 성명서는 김일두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회장님이 낭독하십니다. 고소 고발장 낭독은 이범 자유연대 대표님이 하십니다. 행진 안내 및 공지 안내는 오상종 자유대한호국당 대표께서 해주십니다. 티비노마지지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보수우익 만세.